매일 묵상 24년 11월 4일 월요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잠언 4장 1절에서 9절 말씀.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면 반드시 영광을 누리게 됨을 기억하게 합니다. 잠언 4장 2절에 도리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레카흐는 가르침, 교훈, 배움이라는 뜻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가르쳐준 도리, 곧 교훈은 채소 위에 단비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채소가 자라고 열매를 맺는데 단비가 꼭 필요하듯이 교훈은 생명과 풍성함을 얻는데 꼭 필요합니다. 사람마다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느냐에 따라 그 인생의 방향과 방식이 정해지며 결과 또한 결정됩니다. 성경은 우리가 무엇보다 지혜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첫째, 경험을 뛰어넘는 지혜. 윗세대들이 앞서 살아낸 세월을 통해 얻은 지혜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경험한 시행착오와 고난의 극복은 분명 도움이 됩니다. 하물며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어떻겠습니까? 그러므로 언제나 지혜를 구하고 그 지혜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하십시오.
둘째, 대가를 치르고 얻을 지혜. 지혜의 가치를 안다면 다른 소중한 것을 내어주고서라도 구하고 얻어야 합니다. 지혜는 다른 모든 소유를 뛰어넘는 가치를 가집니다. 지혜를 버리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고 실족하며 넘어지게 됩니다. 세상 지위도 권력도 물질도 지혜에 비할 바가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않도록 하십시오. 셋째, 영광으로 인도하는 지혜. 지혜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지혜를 떠나지 않고 가장 귀하게 여기며 살아가면 영화롭게 됩니다. 때로 어렵고 힘들더라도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끝까지 따르십시오. 때가 이르면 하나님은 반드시 아름다운 면류관을 우리 머리에 씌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보다 소중히 여기며 의지하는 것이 없도록 하십시오. 지혜를 소중히 여기며 따르는 만큼 하나님께 귀하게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침내 영원한 영광으로 인도받게 될 것을 굳게 믿으십시오. 삶의 적용. 항상 지혜를 구하며 살라. 야고보는 믿음이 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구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그것은 마음이 둘로 갈려 생각이 지리멸렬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항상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지혜를 구하면 받을 것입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사실은 없습니다. 겸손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말로만 하나님이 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책임지신다고 믿어 라고 하지 않습니다. 지혜는 현재의 상황을 직시할 수 있는 용기와 최선을 선택할 수 있는 혜안과 하나님의 구원과 미래의 영광에 관한 약속을 믿고 기뻐할 수 있는 능력을 줍니다. 하루하루 지혜를 간절히 구하고 따르는 일을 중단하지 않도록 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지혜 앞에서 자신의 계획과 뜻을 모두 내려놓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